AI융합교육 수업지도안 공모전 우수사례, AI 소양교육 초등 분야의 수업, MISSION 인공지능 AI 탐정, ASSA Project 수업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수업 지도안 개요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수업의 목표는 인공지능의 의미와 학습의 원리를 파악하고 인공지능 알고리즘과 데이터에 숨겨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습니다. 본 수업은 미래 사회의 필수 역량인 인공지능 literacy를 키우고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의 목표를 지향하는 데 있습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과 데이터 속의 문제를 학생 주도적으로 발견하고 해결하는 기회를 제공하며 인문학적 사례와 관련된 질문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융합적 사고를 촉진하는 데 또한 목표가 있습니다. 본 수업은 스토리텔링 기법을 기반으로 합니다. 학생들은 이야기를 통해 보다 문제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등장인물에 대한 감정이입을 통해 더욱더 문제에 몰입할 수 있도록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본 수업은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의 지향을 수업 현장에서 구현하고자 합니다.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이란 인공지능의 의사결정 근거, 과정, 원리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하자는 제안입니다. 학생들은 수업 중 블랙박스 형태의 인공지능을 글라스박스, 즉 투명한 형태로 개선하면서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의 기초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본 수업은 인공지능 학습에 대해 다루게 됩니다. 인공지능의 학습이란 데이터를 활용해 알고리즘을 특정하는 일련의 모델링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공지능 학습의 필수적인 알고리즘과 데이터에 대한 기초적인 학문적 이해를 제공하게 됩니다. 1차의 수업 지도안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1차의 수업은 인공지능의 활용 사례와 학습 원리를 탐구합니다. 1차의 수업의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AICT에서 인공지능 탐정사무소를 운영하는 AI 탐정은 어느 날 자신을 조수로 채용해달라는 초등학생 누리를 만납니다. 탐정은 자신이 내는 테스트를 통과하면 누리를 조수로 채용하겠다고 제안합니다. 학생들은 누리가 되어 AI 탐정이 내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수업의 흐름 다음과 같습니다. 도입에서는 동기유발을 통해 학생들의 흥미를 끌고 또 이번 차시에서 학습할 학습 문제를 확인합니다. 활동 순서를 함께 안내하기도 합니다. 본 수업의 전개에서는 세 가지 활동을 학생들이 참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인공지능 넌 누구니? 두 번째는 인공지능 어디에 있니? 세 번째는 인공지능 어떻게 똑똑해지니? 입니다. 학습 정리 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다음 차시에 대한 안내를 받게 됩니다.
동기유발은 스토리텔링의 이야기가 펼쳐지면서 학생들이 오늘 학습 문제를 예측하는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학생들은 인공지능 이상형 월드컵에 참여하면서 학습 전 자신이 지니고 있는 인공지능에 대한 이미지를 살펴보고 수업 후에 새롭게 바뀐 생각과 비교하게 됩니다. 또한 인공지능의 활용 사례와 학습 원리를 탐구하는 오늘의 학습 문제를 확인하게 됩니다. 첫 번째 활동인 인공지능 넌 누구니입니다. 학생들은 소프트웨어 놀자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Hello AI World 인공지능이란 영상을 함께 시청합니다. 영상을 시청한 후 학생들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발표합니다. 다음으로 선생님은 이러한 인공지능이 우리 사회 곳곳 어디에서 쓰이는지를 질문을 던지면서 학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자연스럽게 다음 활동으로 전개됩니다. 활동 2 인공지능 어디에 있니는 인공지능 초성 퀴즈와 빙고 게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습지에 나와 있는 인공지능 초성 퀴즈를 해결하고 초성 퀴즈를 바탕으로 빙고 게임에 참여합니다. 빙고 게임이 끝난 뒤 학생들은 빙고 게임에 등장했던 인공지능 활용 사례들을 영상과 같은 자세한 자료로 확인하면서 인공지능의 유용성과 효과성을 체감하게 됩니다. 학습지를 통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습지 왼편에는 학생들이 자주 사용하는 인공지능 앱 어플리케이션을 초성 퀴즈의 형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초성 퀴즈를 다 풀고 오른쪽에 제시된 빈칸에 정답을 넣고 빙고 게임판을 구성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빙고 게임에 참여하면서 재미있게 인공지능이 우리 사회 곳곳 어디에서 사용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기는 학생들이 문제를 풀기 어려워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초성 퀴즈의 정답들이 미리 제시되어 있습니다. 빙고 게임이 끝난 뒤 보시는 표에서 제공된 어플리케이션과 함께 더 다양한 인공지능 활용 사례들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활동 3에서는 이와 같이 우리 사회 곳곳에서 활약하고 있는 인공지능이 어떻게 똑똑해지는지 그 학습의 원리를 함께 파악합니다. 학생들은 유명한 소프트웨어 교육 사이트인 code.org에서 제시한 AI for Oceans에 접속하여 함께 미션을 해결합니다. AI for Oceans는 바다를 오염시키는 것들을 정확하게 구분하여 청소하는 인공지능을 만드는 활동을 제시합니다. 학생들은 인공지능에게 물고기와 물고기 아닌 것의 데이터를 정확하게 분류하고 가르치면서 인공지능을 학습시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통해 인공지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함께 테스트합니다. 접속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에 제시된 주소로 접속하여 지금 해보기를 클릭하고 본격적으로 미션이 시작되면 물고기인 것과 물고기 아닌 것을 구분하면서 데이터를 선별합니다. 학습 후 계속하기를 클릭하여 AI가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테스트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서 미션을 진행하고 완료합니다. 만약 웹페이지가 영어로만 되어 있을 경우 페이지 최하단에 지구본 표시를 클릭하여 목록 중 한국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소 50개 이상의 데이터를 학습시킬 것을 권장합니다. 이는 절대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상의 데이터가 확보되어야 됨을 함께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정리 단계에서는 오늘 배운 학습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게 됩니다. 인공지능의 의미와 활용 사례를 정리하고 학습지에 제시된 시우루를 통해 학생들의 생각을 함께 공유하게 됩니다. 시우루란 수업 내용과 관련된 확장된 질문을 통해 학생들의 사고를 확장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학생들은 인공지능이 무엇이다 자신 나름대로의 생각을 정리하고 그 이유도 함께 발표하면서 오늘 배운 학습 내용에 대한 인지적인 확장에 도전하게 됩니다. 후속 차시 안내는 다음에 이어질 2차시 수업에 대한 안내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어서 2차시 수업 지도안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2차시에선 인공지능의 원료라 할 수 있는 데이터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또 그 속에 숨겨져 있는 편향을 발견해보는 수업입니다. 2차시 스토리는 1차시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AI 탐정이 조성되었지만 사건 없이 평화로운 덕분에 별일 없이 하루하루 보내던 AI 탐정과 누리, 어느 날 탐정사무소에 누군가 찾아와 도움을 요청하고 찾아온 사람은 누리의 언니 하리였습니다. 하리는 AICT 최고의 인공지능 기업 아싸 컴퍼니의 프로그래머였습니다. 하리는 자신의 팀에서 발생한 문제에 대해 AI 탐정에게 질문을 던지고 AI 탐정과 누리는 그 질문 속에 숨겨진 문제를 해결하면서 오늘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AI 탐정과 누리가 되어 함께 문제를 해결하면서 학습 문제에 몰입하게 됩니다. 수업의 흐름 다음과 같습니다. 도입 단계에서 동기유발과 함께 오늘 학습 문제인 데이터의 중요성과 데이터 속에 숨겨진 편향에 대한 소개를 진행합니다. 2차시 수업의 전개 또한 활동 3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활동 1은 dataset 넌 누구니? 활동 2는 dataset 숨겨진 함정을 찾아라. 활동 3은 dataset 선택 편향을 극복하라 입니다. 정리 단계에서는 마찬가지로 학습 내용을 정리하고 다음 차시에 대한 안내를 진행합니다. 동기유발 단계에서는 이번 차시의 스토리를 학생들과 영상으로 함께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 오늘의 학습 문제를 예측합니다. 학습 문제는 인공지능을 구성하는 데이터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그 속에 숨겨진 편향을 발견하는 데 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학생들은 데이터가 무엇인지 영상을 통해 자세히 살펴봅니다. 1차시와 마찬가지로 소프트웨어 놀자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Hello AI World Big Data란 영상을 함께 시청합니다. 영상을 시청한 후 학생들은 데이터란 무엇인지 생각을 정리하여 발표합니다. 또한 데이터의 중요성을 함께 생각하는데요.
인공지능을 만드는데 데이터가 중요한 이유, 또한 이러한 데이터가 잘못되었을 경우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 함께 상상하여 발표합니다. 두 번째 활동에선 학생들이 본격적으로 데이터 속에 숨겨진 함정, 즉 편향을 찾게 됩니다. 학생들은 학습지에 제시된 자율주행차 dataset 1번에서 숨겨진 문제를 발견하고 발표합니다. 또한 감춰진 문제를 해결하면서 dataset을 그대로 사용했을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예상하고 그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해야 하는지 추측하고 발표합니다. 학생들은 학습을 통해 자연스럽게 선택 편향의 개념을 접하게 됩니다. 선택 편향이란 통계학에서 유래된 개념으로 표본을 잘못 선택함으로써 통계 분석 자체가 왜곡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공지능의 영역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학습시킬 때 학습시키기 위한 데이터를 잘못 선택하여 인공지능 전체가 왜곡되고 또한 잘못된 결과를 나타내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할 때 사람, 즉 보행자를 오직 남성의 데이터로만 학습시켜서 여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어른, 즉 성인의 데이터만 학습하여 어린 아이들을 제대로 사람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사례를 들 수 있겠습니다. 학습지를 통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dataset 1번에는 오직 아이들의 이미지 데이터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자율주행차가 어른들을 인식하는데 큰 장애를 일으킬 수 있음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 속에 숨겨진 문제를 확인하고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예측할 수 있으며 또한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에 어떻게 해야 될지 함께 생각하고 그 생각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시된 dataset 2번에선 오직 데이터가 남성들의 이미지 데이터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자율주행차가 여성을 인식하는데 큰 장애를 일으킬 수 있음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dataset에 숨겨진 문제들을 확인하고 그 문제가 야기할 수 있는 심각성을 함께 확인하면서 학생들은 dataset에 숨겨진 편향을 왜 극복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문제를 확인할 수 있는 학문적 개념인 선택 편향에 대해 함께 확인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함께 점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선택 편향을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함께 고민하는 단계입니다. 학생들은 사람 dataset 지도를 완성합니다. 사람 dataset 지도란 사람이란 개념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그 하위 요소들을 함께 찾아 써보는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 성별, 인종, 나이 등 사람이란 개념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하위 요소들을 구분하고 또한 고려해야 될지 함께 고민을 나누는 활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학습지를 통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습지에는 사람의 하위 요소인 인종, 연령, 성별, 그 밖에 여러 기타 요소들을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생각그물의 형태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사람 dataset 지도, 즉 사람이란 대상에 대한 생각그물을 함께 그리면서 선택 편향을 극복하기 위해 해당 개념에 대해 더 자세히 그리고 더 완전히 조사하고 함께 데이터로 구성해야 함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 단계입니다. 학습 내용 정리하기 단계에선 이번 차시에서 학습한 데이터의 의미와 중요성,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편향을 찾고 문제점을 개선하는 활동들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1차시 수업과 마찬가지로 학생들은 시우르 질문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확장하게 됩니다. 2차시 수업의 시우르는 데이터 누구의 것인가요? 입니다. 학생들은 데이터가 개인의 것인지 기업 또는 국가의 것인지 함께 고민합니다. 즉, 개인이 만든 데이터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지켜야 하는지, 아니면 기업과 국가의 발전을 위해 모두가 함께 나눠야 할 공공재로 취급해야 될지 자신의 생각을 떠올리고 그 이유와 함께 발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속 차시 안내입니다. 학생들은 다음 3차시에서 배우게 될 학습 문제에 대해 미리 예고를 받습니다. 다음으로 3차시 수업 지도에 대한 소개입니다. 학생들은 3차시에서 알고리즘의 의미와 역할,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편향에 대해 함께 탐색합니다. 3차시 수업의 스토리는 2차시 수업에서 이어집니다. 2차시 수업에서 아싸 컴퍼니의 dataset 문제를 해결한 누리와 AI 탐정은 그곳에서 AI 탐정의 라이벌인 마스터와 좋아합니다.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마스터는 AI 탐정에게 증오심을 나타냅니다. AI 탐정은 묵묵부답으로 아무런 대꾸조차 하지 못하고 누리는 그 이유를 묻지만 AI 탐정은 대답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시 한번 아싸 컴퍼니로부터 초대장이 전달되고 그 초대장의 내용은 자율주행차 알고리즘 대회가 열린다는 것이었습니다. AI 탐정과 누리도 우여곡절 끝에 선수로 참여하게 되고 또한 AI 탐정을 증오심으로 바라보던 마스터도 선수로 참여한다고 합니다. 학생들은 이 대회에 함께 참여하면서 대회에서 제시된 문제들을 해결하는 가운데 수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3차시 수업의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들은 동기유발과 학습 문제 확인, 즉 이번 차시에서 배우게 될 알고리즘의 의미와 역할, 그리고 알고리즘 속 숨겨진 편향을 탐색하는 것을 확인합니다. 전개 단계는 이번 차시에서도 마찬가지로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활동 1. 알고리즘 넌 누구니? 활동 2. 알고리즘 내 손으로. 활동 3. 알고리즘 확증 편향을 날려버려. 그리고 모든 수업을 마무리하는 정리 단계에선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들을 복습하고 그 다음 차시에 대한 안내를 진행하게 됩니다. 3차시 수업에서도 동기유발은 스토리텔링의 영상을 통해 진행합니다. 학생들은 영상을 시청하면서 오늘의 학습 문제를 예측합니다. 3차시 수업의 학습 문제는 알고리즘의 의미와 역할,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편향을 탐색해 보는 데 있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 대한 소개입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학생들은 알고리즘이 무엇인지 영상을 통해 자세히 살펴봅니다. 무한상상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무엇인가 영상을 시청하고 알고리즘은 무엇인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함께 확인하게 됩니다. 영상 속 주인공은 빵에 잼을 발라먹기 위한 알고리즘을 작성합니다. 하지만 알고리즘은 실패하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주인공이 작성한 알고리즘을 보며 어떤 점이 잘못되었는지 또 어떻게 고치면 좋을지 함께 의견을 나눕니다. 아울러 여러가지 문제 상황에 대한 나만의 알고리즘을 작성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학습지에 제시된 문제 상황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알고리즘을 작성합니다. 학습지를 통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은 보기에 제시된 문제 상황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또한 예시 속 문제 상황과 해결 방법을 참고하면서 자신만의 알고리즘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나만의 상황을 선택하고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알고리즘을 작성하면서 나만의 알고리즘을 체계적으로 완성하게 됩니다. 두 번째 활동은 첫 번째 활동에서 이루어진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자율주행차의 알고리즘을 작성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학습지 속 제시된 세 가지 상황에 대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자율주행차의 알고리즘을 작성하게 됩니다. 첫 번째 상황은 손님이 자율주행차 택시를 불렀을 때 어떠한 순서와 절차에 따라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순서를 번호로 쓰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절차적 사고에 대해 탐색하게 됩니다. 두 번째 상황은 손님이 없을 때 자율주행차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지 자율주행차의 알고리즘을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학생들은 각각 장애물의 유형에 따라 알맞은 대응을 작성하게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조건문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학생들은 알고리즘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황은 주행 중 앞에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자율주행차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알맞은 알고리즘을 작성합니다. 학생들은 서로 다른 장애물의 유형에 따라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지 그에 알맞은 알고리즘을 작성하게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각각의 상황에 대해 적절한 행동을 할 수 있는 조건문 알고리즘을 작성하면서 그것에 대한 이해를 강화하게 됩니다. 마지막 활동은 알고리즘 속에 숨겨진 편향, 즉 확증 편향을 살펴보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단계입니다. 학생들은 자율주행차 알고리즘 지도를 탐색하면서 그 속에 몰래 숨겨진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또한 그 알고리즘을 디버깅, 즉 다시 개선하면서 지도 속에 숨겨진 편향을 찾고 또 그 편향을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문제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디버깅 활동을 바탕으로 좀 더 개선된 자율주행차 알고리즘을 완성하여 친구들과 함께 공유합니다. 한편 이번 활동엔 확증 편향이라는 문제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학생들은 활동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자연스럽게 확증 편향에 대한 개념을 접하게 됩니다. 확증 편향이란 자신에게 유리한 주장 또는 견해만을 선택하여 그에 반하는 주장 또는 견해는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성향을 말합니다. 이러한 확증 편향은 인공지능 제작 단계에서도 흔히 드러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제작자가 데이터를 모을 때 자신의 편견에 따라 그 편견에 유리한 데이터만 수집하면서 확증 편향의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대상에만 가중치를 두어 데이터를 처리하도록 알고리즘 조정하여 왜곡된 결과를 낳아 역시 확증 편향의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학습지를 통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습지에 제시된 자율주행차 알고리즘 지도에는 방금 설명드린 확증 편향이 숨겨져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 알고리즘 지도에서 확증 편향을 찾고 그 확증 편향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학생들은 지도에 제시된 확증 편향을 찾고 그 확증 편향을 개선하기 위한 알고리즘을 포스트잇에 적어 함께 친구들과 공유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단계입니다. 학생들은 이번 차시에서 학습한 알고리즘의 의미와 중요성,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편향에 대해 정리합니다. 아울러 다른 차시와 마찬가지로 시우르 질문에 답하면서 이번 차시에서 학습한 내용을 더욱 확장하게 됩니다. 3차시의 시우르는 인공지능 면접관, 과연 공정할까 질문입니다. 이미 현실에 등장한 이 인공지능 면접관이 과연 공정할지, 만약 나라면 인간 면접관과 인공지능 면접관 중 누구에게 평가받고 싶을지 질문에 답해보면서 학생들은 자신의 생각, 인공지능에 대한 생각을 더욱더 확장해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후속 차시 안내입니다. 이번 수업 소개에선 안내되지 않았지만 3차시 수업의 다음 단계는 엔트리를 활용하여 차량 종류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인공지능 모델 제작하기 수업이 이어집니다. 학생들은 지금까지 학습한 인공지능의 개념과 원리를 실제 교육용 프로그래밍 언어인 엔트리를 활용하여 적용해보고 자신의 생각과 사고를 더욱더 확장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의 적용 방안 안내입니다. 교사는 본 수업에서 인공지능이 이미 학생들의 생활과 경험에 밀접하게 다가왔음을 설명해야 합니다. 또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과정 가운데 학생이 주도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촉진자의 역할을 맡아야 합니다. 해당 수업은 인공지능의 개념과 원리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후 보다 다양한 소프트웨어, AI 교육 도구를 활용하여 실제 생활 가운데 창의적이고 실제적 체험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후속 수업을 연계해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업에 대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